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십이월 십삼일 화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시장이 정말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오전장에는 갭상승으로 출발했었는데 단기간에 갭을 다 메꾸면서 오히려 그 밑에까지 떨어졌고 별다른 반등 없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물론 장 막판에 낙폭을 조금은 회복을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갈 길이 멀다고 생각이 되고, 또 코스닥은 자 반대로 코스닥은 조금은 낙폭이 회복이 되어서 어제하고 비슷하게 마무리가 되었네요. 이어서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보면 자 오늘은 자동차 관련주의 낙폭이 조금은 크게 나왔어요. 그래서 직전 저점을 이탈해버렸고, 직전 저점을 이탈했다는 것은 이런 흐름은 정말 좋지 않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주도 다시 한번 약세 흐름이 나왔었네요. 반대로 반도체는 조금은 빨간불이 들어왔고, 또 코스닥은 자 이차전지는 코스피 대형주 안에서는 그래도 조금은 약세 흐름이 나왔었지만 반대로 코스닥 쪽에서는 오늘 상승 흐름이 나왔었고, 그리고 어제 강세 흐름이 나왔었던 컨텐츠 관련주, 이쪽은 모든 종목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오늘만큼은 약간은 차별화된 움직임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이어서 코스피의 수급을 보면 오늘 다시 한번 외국인의 순매도가 나왔고 기관하고 개인이 순매수를 보여주었네요. 그리고 코스닥은 코스닥도 미약하지만 외국인의 순매도가 있었고 기관하고 개인이 순매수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 지수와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순매도가 있었고 기관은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는 오늘 모처럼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고 기관은 사 거래일 연속으로 계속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네요. 그리고 삼성SDI, 오늘까지 외국인의 연속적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지만 기관도 만만치 않게 순매도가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현대차는 오늘 크게 빠졌는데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어요. 마찬가지로 기아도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있었고 오히려 현대차보다 기아 쪽에서 더 많은 순매도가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십삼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카카오뱅크, 삼성SDI, SK하이닉스, 카카오페이, 에코프로 이런 종목들을 차례대로 매수했고, 또 기관은 기관도 SK하이닉스, 현대미포조선, 에스오일, 한미약품, 한국항공우주 이런 종목들을 차례대로 매수했네요. 자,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면 어제는 그래도 모처럼 미국 증시가 한 차례 반등을 했어요. 장 초반에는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지만 장 막판 되면서 나스닥이 한 차례 반등이 나왔고 결국 일 점 이 퍼센트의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S&P 오백도 비슷한 흐름이 나왔고 일 점 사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죠.
또 다우지수도 일 점 오 퍼센트 상승이 나오면서 이번 달 내내 시장이 흘러내렸다면 어제는 모처럼 반등이 나왔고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조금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국내 증시는 별다른 반등도 없이 오후장이 낙폭을 키워가는 것 같고요. 그리고 반도체 지수를 보면 어제 이 퍼센트 상승이 나왔었네요. 자, 추가적으로 지금 아시아 증시를 보면 일본 니케이가 영 점 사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있고 대만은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상해지수도 소폭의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아시아 국가들이 어제 미국 시장의 상승을 따라가지 못해도 낙폭이 크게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 물론 이런 부분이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오늘부터 중요한 이벤트가 있잖아요. 그래서 특별하게 어떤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오늘 씨피아이 발표 밤 열 시 삼십 분쯤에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내일 새벽부터 미국의 에프오엠씨가 시작이 되고 아마 금리 인상에 대한 결과, 그리고 연준 의장의 어떤 코멘트, 그런 것들은 십오일 새벽에 나올 수가 있고 아마 국내 시장에 반영이 되는 것은 십오일 국내 시장에 반영이 되겠죠. 그래서 내일은 미국의 씨피아이 영향을 받을 것이고 또 그 다음 날에는 연준의 금리 인상, 그리고 점도표라든지 파월의 기자회견, 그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 자료로서 이번에 씨피아이 예측치가 칠 점 삼 퍼센트예요. 저번 달에는 예측치가 팔 퍼센트였고 결과는 칠 점 칠 퍼센트가 나왔죠. 그래서 이번에도 어쩌면 예측치를 하회할 가능성도 있고요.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자, 지난 일 년 동안의 씨피아이를 보면 단 한 차례만 예측치보다 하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냐면 물가가 추세적으로 상승할 때는 일반적으로 예측치보다는 실제 값이 조금 더 높게 나왔었다. 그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물가가 하락 국면에서는 지난달처럼 예측치보다 실제 값, 이게 계속 조금씩 낮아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번 달에도 예측을 했던 것보다 실제로 더 낮게 나온다면 다음 달에도 컨센보다 하회 내지는 보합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있고 그런 기조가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생각을 해본다면 자, 이천이십일 년하고 이천이십이 년 이때를 비교해서 보세요. 작년에 유동성 장세였기 때문에 기업들의 실적이 대부분 컨센보다 상회하면서 발표가 되었을 거예요. 반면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컨센보다 하회를 하고 있죠. 그래서 실적을 보더라도 소비자 물가지수의 실제값, 이것도 우리가 비슷하게 적용을 시켜볼 수가 있으니까 비슷한 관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열 시 반에 칠 점 삼 퍼센트 이것보다 낮아지는지 그 점을 확인해 보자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시장을 전반적으로 요약해서 보면 대부분의 종목들이 큰 흐름이 없었기 때문에 크게 별반 특징이 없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굳이 한 가지 업종을 뽑아본다면, 자, 중국에서 감기약 대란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국내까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고, 이렇게 감기약이 대란을 빚는 이유는 최근에 코로나 방역 정책을 완화했잖아요. 그래서 감기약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이게 한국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도 원료 확보에 비상이 걸렸고, 때문에 의약품 관련주들이 오늘 굉장히 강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대표적으로 화일약품이 상한가에 들어갔고, 또 경보제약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죠. 그리고 어제 상한가를 갔었던 국제약품도 두 자릿수 이상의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반적으로 이런 감기약과 관련된 제약주들 그리고 원료 관련주들 이쪽 업종들이 강세를 보여주었고, 그 외에는 별다른 특징이 없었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하지만 어제도 말씀을 드렸듯이 오늘 밤에 씨피아이 지수가 혹시나 컨센을 하회하게 된다면 분명히 기술주의 상승이 이어질 것이고, 그때는 최근에 강세가 나왔었던 이런 종목들이 또 주가가 크게 밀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검토를 해보시고요. 자, 그렇다면 최근에 금리 인상기에서 이제는 경기 침체로 키워드가 옮겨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실제로 최근에 미국 증시라든지 국내 증시를 보더라도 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이 계속 나타나고 있고, 이와 관련된 기사들이 계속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 침체가 내년까지는 계속 이어질 것이고, 길게는 이천이십사 년까지도 계속 이어질 수 있다는 전망도 있더라고요. 물론 확실한 것은 알 수가 없어요. 항상 전망을 하되 그 전망과 얼마나 부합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따져봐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 실제로 이천이십 년 당시에는 제가 기억하기로 이천이십이 년 올해죠. 반도체가 빅사이클에 접어들 것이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주가가 크게 상승할 것이라는 그런 견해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의 주가를 한번 보세요. 과연 빅사이클에 접어들었고 또 주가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지 전혀 그렇지가 않죠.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삼 년하고 또 이천이십사 년 경기 침체가 온다고 하지만 이게 또 언제 급격하게 바뀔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대표적인 선례로서 만약에 내일 발표되는 물가지수가 지난달처럼 예상치를 크게 하회했고 또 다음 달에도 크게 하회를 한다면 연준에서 계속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는 명분이 사라질 것이고요. 또 기준금리가 물가지수를 역전하게 된다면 이제는 금리 인하에 대해서도 계속 가능성이 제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급작스럽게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도 있고 실제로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도 꾸준하게 제기가 되고 있어요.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지금 전망은 어두울 수는 있겠지만 백 퍼센트 전망대로 흘러가진 않을 것이다. 그 점을 기억을 해보시고요. 그 사례로서 이천이십 년 당시에 올해를 어떻게 쳐다봤었는지 그 부분 한번 상기시켜 본다면 조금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경기 침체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은 염두를 해둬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시장이 상승을 할 때 참고해 볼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물론 환율이 꺾이기 시작하면 시장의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있겠죠. 이것도 하나의 지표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기업의 영업이익을 토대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경기 침체가 온다고 했으니까 이천이십삼 년에는 실적이 굉장히 부진하겠죠. 자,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의 고점이었을 때 그때가 작년 이 분기 말, 삼 분기 초 이때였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차트를 나눠보면 이십일 년 이 분기하고 삼 분기 이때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살펴보세요. 우선 빨간색 막대가 영업이익이고 여기 점선으로 연결된 것은 와이와이 기준으로 작년 대비 영업이익이 얼마나 늘었는지 그걸 나타낸 것이거든요. 자, 그런데 영업이익률은 작년 일 분기에서 이 분기가 되면서 꺾이기 시작을 했죠. 그런데 실적은 의외로 삼 분기에, 삼 분기에 고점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더라도 영업이익 상승률이 고점이었고 또 이익의 고점도 이 분기쯤이 피크였었다. 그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지수는 계속 내려가기 시작을 했었고, 그렇다면 반대로 어, 지수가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오려면 그 경기 침체에 대한 실적이 계속 눈으로 찍힐 것이고 그 영업이익의 증감률이 둔화가 되었을 때 그쯤부터는 시장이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엔 삼 분기가 영업이익이 삼십구조 원이 나왔어요. 여기 오십삼조 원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이것보다 상당히 저조했었고 또 다음 달에는 더 저조할 가능성이 있을 거거든요. 그렇지만 이 증감률이 언제쯤 둔화가 될 것인지 그 부분을 우리가 조금은 예측할 수가 있다면 시장이 비로소 저점을 다졌고 이제 반등할 여지가 남아있구나, 그걸 캐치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필히 여러분들 하셔야 되는 것은 내가 보유한 종목만 볼 것이 아니라 코스피 기업들의 영업이익이 얼마나 둔화가 되었고 그 증감률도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체크해 보신다면 전반적으로 지수가 언제 turnaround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캐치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단순하게 보더라도 영업이익률의 증감률을 보세요. 이것만 살펴봐도 자, 코스피가 이 분기까지 상승이 나왔었죠. 그리고 계속 빠지기 시작했어요. 거의 비슷한 흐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달러 환율의 추이도 중요하지만 경기 침체가 온다고 했던 만큼 기업들 분기별 영업이익 그것도 한번 필히 중요하게 체크를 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밤에 조금은 긍정적인 변화가 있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고 연말에는 시장이 조금은 상승을 하고 마감을 해주기를 한번 기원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